사실상 민주당의 그리고 정부의 플러스 요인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조국 전 장관을 사면했다?
예.
저는 많은 평론가들이 예측하는 것처럼 결과적으로 대통령 입장에서 정치공학적인 생각을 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 범여권에서도 향후에 대선 주자라든지 어떤 리더십이 부재로 인한 그런 것들이 많은 지적들이 있는데 아마 조국 전 장관이라든지 정청래 민주당 대표라든지 뭐 이런 분들의 경쟁을 유도한 거 아닌가 이런 개인적인 추측도 좀 있습니다.
예.
저는 이, 이 부분은 좀 짚고 가고 싶은데요. 이재명 정부가 인수위를 충분히 거치고 또 여러 가지 정상적 절차에서 집권한 정부가 아닙니다. 어, 정말 직전 정권에서 위헌 위법적인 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내란을 일으켰고요. 심지어 대통령이 탄핵된 상태에서 빠르게 국정을 수습하고 어, 추락해, 추락한 어떤 국가 신임도나 이 경제적 여건을 재건해야 되는 그런 과업이 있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가장 먼저 했던 여러 인사들을 살펴보시면 저희가 뭐 친윤검사, 비윤검사 이런 거 구분하면서 인사했습니까? 전 정권 인사, 현 정권 인사 구분하면서 민주당 편 아닌 편 나눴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일단 이 헌정질서 회복과 경제 재건의 목표, 또 그리고 이 국민통합이라는 또 과거의 단절을 통한 어, 새로운 대한민국의 건설, 이런 부분의 어떤 여러 가지 밑그림 속에서 되는 것이지, 정말 그런 얕은 수로 국민통합, 아니 그 어떤 이 정치공학 운운하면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저 모양 저 꼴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어떻게 하면 지금 내란을 종식시키고 경제를 재건시킬지, 비상계엄 선포 한마디에 이 윤석열 대통령 한마디에 국내 시가총액 백사십사조가 증발했다는 거 아니에요? 경제성장률 일 점 육칠 퍼센트였는데 영 점 이 퍼센트, 최소 십이조가 증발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그런 것들을 회복하기 위한 노력들, 코스피 지수 이천사백까지 갔다 삼천이백까지 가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사면권에 대한 대통령의 고도의 통치행위입니다. 그리고 지지율이 다소 낮아질 것을 고려해서 감안해서 하신 어떤 결정이라면 그런 부분을 꼭 정치공학으로만 해석, 해석할 것이 아니라 계속적인 정치인 사면을 앞으로 대통령 사면권에서 이 절대적으로 극단적으로 제한하자는 제안을 하실 것인지 절대 그렇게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국민의힘 소속의 많은 부패 비리 혐의 가졌던 의원직 상실을 받았던 정치인들 다 사면됐습니다. 같이. 송언석 의원 원내대표가 문자 보내다가 사진에 공개된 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공세적으로 하지 않기 위해서 대통령의 사면권을 존중하자라는 정도로 이 토론을 끝냈으면 좋겠습니다.